이번에야말로. 그래가지고 했어야 되는데 뭐 아이코 때문에 바빴으니까 넘어뜨린다. 아, 육전이구나 이게. 돈까스 같아.
돈가스?
그지? 평수 이런 거 다르지 않아? 그 기숙사가 5평이래?
이거 지금 여기 있지?
그러게. 그래서 가게가 그래서 계속 빙글빙글 돌았어. 문화재네.
이게 당하고 이게 장미꽃. 응?
새 있어, 새. 새가 깃털을 정리하고 있네.
헐. 자연의 신비.
우리는 또 삼촌이랑 누워서 그랬어. 온 식구가 다 같이 어디 산책하나 보다고. <laughs> 그랬는데 또 한 번은 쿵 소리가 나. 어휴, 고양이도 왔나 보다.
헐, 매미 소리.
부산역 7번 출구로 나가시기 바랍니다.
여기 있네. 요즘 신세계에 빠져있는 그녀.
엉덩이 탐정.
I let you down. I let you down.
이 미묘한 얼굴이 마음에 들었나 봐.
나도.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안녕. 어. Hi hi. 안녕, 안녕. 어머.
우와. 서태지야.
아, 뭐야, 얘. 뭐야.
옆에 양현석이야?
어.
아, 뭐야.
왜, 뭔데?
너무 신기해서. 어. <laughs> 미안 언니. 사실 태주가 여기 있었어.
아. 영구와 땡칠이.
우와.
진짜 매니악함이 느껴진다. <laughs> 헐, 추억의 둘리. 헐, 역시.
다들 약간 가정.
진짜 연필 깎기 무슨 일이야. 이것도 있잖아, 이거.
뭐?
이 옆에 있는 기차 모양.
이거?
어.
맞아, 맞아. 어머머머. 아이고, 둘리를 내가 또 찾아.
사랑방 선물.
어디? 아, 헐.
MP3.
와.
진짜 대박이다. 삐삐. 와.
삐삐?
나 실물로 처음 본다.
나도. 와.
진짜 신기하다.
뭐야.
LG 거.
좀 깐지가 나는데? 반짝반짝?
대박, 커스텀인가? <laughs>
<laughs> 삐삐 약어 모음.
와, 모토롤라. 아, 이거. 일회용. 요즘에도 아직도 많이 파는데.
음.
필름 카메라.
아, 이거 사줘.
뭐?
<laughs> 호돌이.
아! 진짜 이거는. <laughs> 주스? 진짜일까? 가짜라고 믿자.
어렸을 때 썼는데.
아니, 이거 우리 할머니 아직도 쓴다고.
약간 서로 다들 자기 추억이 진짜 추억이 되지 않을 거라고 <laughs> 너무 확신하는 것 같은데?
응. <gasps> 와, 쩐다, 이거.
어, 언니 이거 봐봐.
왜?
개신기하지? 어,
와, 어떻게 하는 거야? 아, 물살, 아.
어.
<laughs> 이런 거 진짜 손바닥만한 것도 있잖아.
아, 어, 넣었다.
와.
맞아, 이런 거 말고 그 훌라후프 후프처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어, 맞아, 맞아, 맞아. 후프 많이 끼우는. 응.
대박이다. 이거 늘어나나 봐. 더 늘리면은. 아, 무서워서 못 늘려.
어, 안테나니까.
어.
와. 이거 봐. 전화는 문명의 이기이며 생활 필수품입니다.
우와.
어쩌라는 거지? <laughs>
어, 에티켓을 지켜달라는 뜻?
문명의 이기라는 건 좋은 건가?
전화를 사용하셔. 어, 나 이런 거 너무 신기해. 근데 아직도 어떻게 하는 건지 몰라. 이렇게 하고, 그럼 이게 5번인 건가?
<laughs>
이거 1번이고?
이거 봐, 콩주머니.
이거 나 초등학생 때 했는데.
어.
응? 이럴 수는 없어. 어, 100원 하나 있다.
어. 잠깐만.
<laughs> 지금 200번대, 100번대에서 500번대까지 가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laughs>
와.
죽었습니다. 네. 저 설마 술이야?
스마트폰.
아, 스마트폰.
의 무덤. 헐, 연아의 햅틱. 배터리는 없지만. 그래, 연아의 햅틱은 이거 터치 그거 펜도 있고. 진짜 옛날에 연아의 햅틱 가지고 싶었는데.
나도.
<gasps> 그래, 이 초기 모델들. 헐. 갤럭시 아니야? 아, 아니구나. 이거 뭐더라, 이름? 아, 이런 거 보니까 그 드라마에서 요즘에는 다 플립 핸드폰이 아니니까 화나면은 전화다 화나면은 탁 끊는 게 안 된다고.
아, 맞아.
약장, 약 넣어놓는 그 장인가 봐.
아, 되게 나 말 안 나온다.
그지?
어떡하면 좋아.
왜? 국어를 상실했어?
어.
파트라슈, 나 몸이 점점 추워. <laughs>
246 4090.
뭐야? 어떤 거야?
예, 예, 예.
헐, 진짜네.
안 돼, 이럴 순 없어. <laughs> 갖고 싶어요.
들려?
파이터.
푸른 바다 밑에서 잘도 싸우는 슬기롭고 씩씩한 용감스러운 마린보이 소녀는 우리 편이다. 착하고.
너무 프로파간다스러운데?
그니까.
헐, 사줘. 나 키티 사줘.
키티 사줘.
헐.
키티가 어딘데?
제일 오른쪽에 분홍색.
아, 이거.
어.
저 근데 언니가 발로 직접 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래도 괜찮아?
어, 맞아.
갖고 싶어?
<laughs> 아, 그럼 이거 사줘. 45만 5천 원짜리.
그래, 저거 사.
<laughs>
어?
아, 헐, 진짜 달콤 같다. 우와.
화이팅! 할 수 있다.
<laughs> 아니, 못할 게 뭐야? 그지?
그렇죠.
<laughs> 이상한 걸 같이 파네.
못 파는데?
팥빙수랑 국수.
응?
문제는
<laughs> 뭔 말하고 있었지?
아, 몰라, 기억 안 나.
생각을 해봤는데.
아, 맞아. 얘기를 해봤는데.
어. 그거 찍어서 나한테 나중에 보여주기가 뭘 생각?
내가 위치로 봤을 때
무슨 건물?
그냥 앞에 흰색 빼짝한 건물.
이게 뭔 노래지?
단발머리.
이거 나 중학생 때 나왔는데 노래.
에? 진짜?
허각이랑 정은지.
어.
전력 에이프릴?
어.
오, 진짜 천연 기념물.
헐.
나 시험 잘 봐.
비가 오는데 굳이 저렇게 물쇼까지 해야 되나 싶긴 한데.
일리 있네. 아, 얘네는 지느러미가 원래 저렇게 몸을 저렇게 기분 나쁘게 움직이나?
<laughs> 기분 나쁘다뇨?
미안해. 어!
뭔 소리지?
얘 아니야?
가오리?
가오리가 이런 소리 낸다고?
가오리인가?
혹시 가면 필요하신 분 계세요? 필요하신 분 없으세요? 그런데 이 자주 빠지는 친구가 있고 자주 안 빠지는 친구. 여기 수조에 살고 있는 세 마리 중에 한 마리인데 이 거북이들이 굉장히 얼굴 보기 힘든 친구들이라서 네.
우와, 진짜
크기가 1m 10cm 정도 되는 크기예요.
헐.
네. 일반적인 수명은 200살까지 살 수 있는 거북이지만 살아있을 때의 거북이 나이는 정확하게 판단이 불가능합니다. 왜냐? 거북이 두 코스 속을 봐야 되는데 이번에는.
아니, 진짜 매워 보인다, 와. 마라, 아이가. 부동산. 지구대 있다.
조금만 더 안 좋은 쪽으로 기울면 바로 담배를.
엥? 응?
그러면 손님 거 이렇게 해드릴게요. 이거 손님 거고요. 네. 드실 때는요, 나이프로 반 잘라서 아이스크림 파이 소스 같이 드시는데 다 비비시면 곤죽이 되거든요. 반만 커팅하셔서 소스랑 섞어 드시고 다 드시면 또 나머지 반을 섞어 드셔야 파이가 바삭하게 유지가 되고요. 사실 이렇게 설명을 드려도 그냥 겉에서부터 드시거든요. 소스는 겉만 발리고 안에 소스가 없다 보니까 드시면 드실수록 약간 밍밍해질 수 있습니다.
빨리 먹어봐. 빨리.
하여튼 선생님.
아니, 얼마나 높게 지었으면. 어두워서 초점이 안 잡혀. 어, 됐다. 어, 이쪽을 봐줘. 나를 봐주지 않는 차가운 고양이네.
저기 해운대까지 마라톤 이름인지 제일 있던데.
있어 보이려고.
아, 나 진짜 개 깜짝 놀랐네.
왜?
언니 여기 택이 나왔거든?
어, 어, 뭔데?
어, 뭐야, 아니구나.
뭔데?
아니야, 아니, 언니 카메라 그거.
뭐야? 아, 깜짝이야.
어, 어.
씨. 아, 진짜. <laughs> 아, 씨, 깜짝 놀랐네.
아, 나도 놀래.
<laughs> 내가 더 놀랬어, 지금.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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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만약 진짜 벌레였으면 나한테 붙어있는 거라고. 왜 이렇게 많이 터져? 불법을 열심히 터트리는. 헐, 신기하다.
아,
뭔가 이렇게 치면은 더 잘 부러지는 거야?
아니?
<laughs>
미신, 미신?
짠. <laughs> 왜?
말차 쇼콜라 케이크 있어. 아, 다른 것도 아,
다 맛있어.
얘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어.
오렌지 자몽?
나 두 개 중에 고민하다가. 근데 레몬타르트 파는 데가 잘 없어.
아, 그래?
알지?
몰라.
그러하거든. 그래? 맛있는 데가 별로 없다. 음료는? 소금 커피.
광고 나오길래 내가 엄마한테 쟤네가 방탄소년단이야 라고 했더니 엄마가.